안녕하십니까, 국민트럭입니다. 하이탑차 또 좋은 놈 한 놈 저희 상사로 모셔왔습니다. 십팔 년에 십만 킬로 탔고요. 오토 차량이고요. 사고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유로 육 엔진 달려있고요. 아, 야, 굉장히 제가 볼 땐 휠이 굉장히 멋있네요. 뒤에 후륜도 휠. 어, 차가요, 때깔이 좋네요. 한번 멀리서 이래, 여, 옆 모습을. 하, 좋네요. 자, 하이탑 차고요. 하이탑 택배차죠. 하이탑 타이어 상태 새 겁니다. 다 갈아놨습니다. 하체 부식 없고요. 뒤 후륜 타이어 역시도 새 거고요. 다 갈아놨습니다. 아, 차 깨끗하네. 탑에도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뒤에 후륜 탑 역시도 데미지 먹고 그런 부분 없어요. 자, 실내로 와서, 실내는 이 차도 제가 볼 땐 택배를 했네요. 이런 식으로 조금 묻어있는 거 보면, 예, 씨제이 대한통운 쪽에 택배를 하시는 차네요. 예, 바닥에 손상된 거 없고요. 벽면도 다 손상되고 그런 부분 없습니다. 조수석 역시도, 예, 데미지 있고 그런 부분 없고요. 탑 째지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배기구 라인에 매연 묻어나는 부분도 없고요. 하체도 프레임 역시 깨끗이 잘 타셨네요. 자, 옆에 스윙도어죠. 옆으로 열리는 스윙도어입니다. 스윙도어. 뒤 문 역시도 파손되고 그런 부분 전혀 없어요. 아, 휠 굉장히 예쁘네요. 화물차 이래 타면 이쁘겠다. 응, 맞아요. 자, 실내로 와서 트립 상태 이상 없고요. 시트 깨끗하고요. 콘솔 이상 없고요. 여기 서비스 매뉴얼 다 들어있습니다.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뒤쪽 공간도 깨끗합니다. 훌쩍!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체인 케이스 역시도 오일 묻어나는 부분 없고요. 라제타 누수 흔적 없고요. 요거는 제가 하체 바로 연결해서 하체 때 다시 한번 더 보여드릴게요.
차 깨끗이 잘 타셨네요. 네, 운전석 트립 파손 여부 없고요. 시트도 괜찮습니다. 후샤, 저 리모컨 키 예비키를 못 받았습니다. 자, 운전석 에어백, 핸들 리모컨요. 접식 사이드 미러, 미러 열선, 핸들 열선, 시트 열선 다 정상적으로 들어오고요. AUX USB 단자 있고요. 에이비에스, 브이디씨 다 있고요. 후방 상시 카메라 다 있고요. 뒤에 탑등도 예, 정상적으로 다 들어옵니다. 오토라이트 있고요. 예, 후방 감지기 정상적으로 작동하고요. 예, 변속 충격도 없고요. 실내 역시도 깨끗이 잘 타셨네요. 자, 계속 중고차요. 솔직히 이렇게는 보실 수 있잖아요, 매장에 가면은. 그 다음 하체는 제가 생각할 때는 하체는 보기가 굉장히 어렵죠. 이 눈높이가 여기니까, 그죠? 그래서 저희 저 리프팅해서 다시 하체 영상으로 계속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국민트럭은 계속 이렇게 하체 영상 찍어드리는 거 아시죠? 당연히 점검해드려야 됩니다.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타이어 다 새 겁니다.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고요. 실린더에 기름 새는 부분 없고요. 반대편 역시도 판스프링 파손 여부 전혀 없습니다. 기름 새고 그런 흔적도 없고요. 하체 부식도 없고요. 뒷대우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조인트도 괜찮고요. 아야, 아, 배기구 라인도 괜찮습니다. 디피에프 깨끗하고요. 오토미션 기름 새고 그런 부분 전혀 안 보입니다. 엔진오일도 교환해 놓으셨고요. 엔진오일 역시도 묻어나는 부분은 없고요. 전륜 타이어 새 거고요.
네, 아무래도 아버님이 보험료를 많이 내는 것 같은데
라제타 누수 흔적 전혀 없고요. 하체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다 보여드리고
계신 거네요. 네,
안 좋은 부분들은 안 좋다고 말씀을 드리고 그래 팔아야 됩니다. 중고차는요. 브레이크 패드도 괜찮고요. 쿨러도 깨끗하고요. 보시다시피 사고 유무도 전혀 없고요. 에이비에스 모듈, 에어백 다 달려있는 모델이고요. 차도 깨끗합니다. 하체에도 소리 날 만한 거 전혀 없고요.
보험료가 지금 십오만 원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될 듯 합니다. 이 차는 지금
후반이니까 이십 년 가격보다는
중고차 사실 때 꼭 하체 점검 후 이전 등록하셔야 됩니다.
보험료를 줄이고
이거 이전 등록 해놔놓고 카센터 가가 띄어보면요
그렇죠. 네, 아버님의 보험료를 점검을 하면서
늦었습니다. 그래서 계속 저희 국민트럭 매매상사는 이렇게 하체 영상 다 찍어드립니다.
사십만 원에 적자는
자, 다 둘러보고 오시면 됩니다.
아내분이 이 보험료
이상 국민트럭 매매상사 신부장이었습니다.
반품하고.